육십이 번째 그림자를 통해 나무를 볼 때 당신은 나무에 대해 배운 사실만을 기억해냅니다. 이름, 유형, 그리고 연관된 다른 단어, 즉 가지, 나뭇잎 등등을 기억해냅니다. 그러나 실제 나무는 결코 보지 못합니다. 나무는 지성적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나무를 알기 위해서는 당신 자신의 지성을 이용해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눈과 마음을 통해 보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나무를 당신의 존재 속으로 가져옵니다. 나무의 살아있음, 그 신비한 오라를 느끼고 실제로 그것을 당신 자신 속으로 호흡합니다. 정교함은 지성이 태어났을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육십이 번 유전자키 선물 정교함.
이원성에서 통합으로 향하는 하한거 육 일째. 오늘은 육십이 번, 이 번 라인의 날. 안녕하세요. 저는 와룡입니다. 육십이 번 그림자는 지능입니다. 이진법과 이원론에서 뿌리를 두고 있기에 자연과 삶의 모든 것들, 삶 속 관계들을 흑백, 옳고 그름, 온오프의 관점으로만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뇌의 진화 과정상 얻은 상처 입은 훈장처럼 느껴집니다. 육십이 번 돌아오지 않는 고리. 이 멋진 세상을 만들어낸 지능. 이진법은 이제 으스대는 완장을 내려놓고 탈을 일으키지 말고 탈을 벗고 탈바꿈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카드 뉴스를 준비하면서 마주친 뉴스 제목도 영감을 주었습니다. 제목은 카이스트 신개념 반도체 회로 개발, 이진법에서 삼진법으로. 우리를 안내하기 위해 시공을 넘나들며 삼위일체 그리고 하나인 하나님을 곳곳에 심어 놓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분열의 시대, 신과 분리된 이진법의 세상에 살고 있으며 이제 통합의 시대로 가는 것은 자연스럽습니다. 리차드 러드도 새로운 종류의 인간을 삼위일체종이라 언급한 부분을 보고 나의 망상이 아닐까 하는 걱정을 조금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유전자 키를 공부하며 배웠던 카르마, 다르마, 마야. 신성한 정의인 카르마, 변형의 기회의 장인 다르마, 그리고 세상은 마야. 변형의 시작은 내부의 태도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알게 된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육십이 번 그림자는 지능을 이용하여 바깥을 공격합니다. 본질이 아닌 사실, 참 거짓을 조합하여 해석하고 판단합니다. 사실을 추앙하여 지적인 확실성으로 마음의 불안을 위로하고 오만으로 방어합니다. 왜 이렇게 옳아야만 하는 걸까요? 옳아야 하는가? 행복해야 하는가? 다시 저에게 질문해 봅니다. 묵상을 통한 저의 통찰은 보고 싶은 대로 본다입니다. 이진법 해석기를 달고 참 거짓의 사실을 조합하여 삶을 해석하고 고통스러워합니다. 사실은 본질을 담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세계를 지능은 이진법으로 해석하고 거기에 너무 매몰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마야입니다. 자연과의 분리, 신과의 분리로부터 시작된 죄의식, 수치심은 내 안에 심겨졌고 그것은 세상으로 투사되어 세상을 희생양으로 삼고 세상은 나에게 그것을 되돌려줍니다. 신과의 분리를 살펴봅니다. 신과 하나일 때는 정의나 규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신과 분리되었다는 출발선에서 에고는 태어나고 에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신을 두려워해야 해. 신은 우리를 벌할 거야. 신은 나에게 화가 나 있어. 이렇게 에고, 작은 나는 수치심, 죄책감, 두려움에 휩싸여 있고 이런 나의 상태는 세상에 투사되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들에게 화가 난 건 당연해. 나는 희생자야. 나는 그들로부터 방어해야 해. 나는 이 고통을 억눌러야 하는 희생자 의식. 자신의 정당성과 눈에는 눈이라는 자신만의 정의로 자신을 방어합니다. 그래서 나는 좀 더 행복해졌나요? 카르마는 벌받는 것이 아니고 신성스러운 정의이고 관계 속 고통은 변형의 의무가 아닌 자기 회복의 기회라는 것을 받아들입니다. 저는 사랑이란 단어를 사실 머리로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이해라기보다는 상상하고 있었다고 해도 되겠네요. 참 거짓이라는 판별기로 찾을 수 없었던 본질적 느낌. 리차드 러드는 세포 차원의 가장 확실한 것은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삶 속의 관계와 삶을 파괴하는 억압과 투사라는 자기 방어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사실 근거 아닌 본질적인 사랑을 추앙하고 회복하고 싶습니다. 사실에서 진실로의 진화. 상처를 숨기고 부서진 관계, 부서진 물건을 버립니다. 부서진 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잘못으로 판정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용서가 필요합니다. 그들에게는 연민을, 나에게는 용서를. 가슴의 틈새를 사랑으로 채워보는 상상을 합니다. 아직 느껴지진 않지만 상상은 이루어지니까요. 긴치키의 예술처럼 나와 여러분의 삶의 상처가 빛나지기를, 용서로 회복과 치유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유월은 제 온 가족의 생일이 몰려있는 달입니다. 케이크 풍년입니다. 어느덧 빵집에서 주는 초로는 꼽을 공간이 힘들어서 편의상 숫자 모양의 초를 쓰게 되는데 사십칠 세, 사실은 허전함, 진실은 행복감. 생일 케이크를 자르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 어둠을 밝히는 촛불처럼 살다가 이 촛불을 끄고 나면, 즉 죽고 나면 내 삶의 흔적들을 함께한 이들에게 피와 살로 나눠주는구나. 어둠을 비추는 촛불처럼 사랑은 자연스러운 것이고 촛불은 꺼지고 육체로 한정됐던 나의 정체성은 분해되고 통합되고 그리고 삶은 계속된다는 것. 사실이라는 이원성에서 벗어나 진실로 눈을 뜨게 한 묵상의 힘, 그 힘을 단련하는 진키 네트워크, 그리고 인내와 헌신으로 안내해 주신 교수님 감사합니다.